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이십오 년 여덟 번째 목표 도전 그래 웃자 웃어 이십오 일차입니다. 그렇지. 오늘도 어김없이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나이스. 요새는 정말로 머리가 복잡하네요. 부자가 되어보자 일곱 번째 목표 덕분에 머리가 쥐가 날 지경입니다. 어찌나 투자에 대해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거의 최우선 목표가 투자에 대한 공부에게 머리가 쥐가 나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분명 쉽지 않은 것이겠죠. 그렇지만 뭐 발전을 하기 위해서라면 고되지 않은 게 무엇이 있을까요? 그냥 하고 있습니다. 머리가 쥐가 나다 보면 그래 웃자 웃어 하고 한번 허탈하게 웃어보고 다시 시작하면 그나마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, 일이 잘 안 될 때마다 그래 웃자 웃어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. 저는 정말로 웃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마음이 조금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 웃으면 복이 온다 하잖아요. 음, 맞습니다. 웃다 보면 진짜 억지로 웃다 보면 실제로 웃게 되더라고요. 그래 웃자 웃어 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 이렇게 하는 제 모습에 웃음이 나더라고요. 어쨌거나 웃으면 되는 것이기에 저는 아주 좋습니다. 그래 그래, 공부는 원래 머리가 아픈 것이지. 그렇지만 웃자 웃어, 웃고 나서 또 하면 또 잘 될 테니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역시 산책을 나오니까 마음이 조금 가라앉고 뭔가 좋은 생각들이 드네요. 기분이 좋습니다. 나이스! 혹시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밀고 싶은 마음이 들거나 하기 싫은 마음이 들 때마다 그래 그래 웃자 웃어 하하 하하하 하하하. 여러분들도 그래 웃자 웃어보면 어떨까요? 분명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을 테니까요. 오, 나이스! 기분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꼭 좋은 하루 선택하시길 파이팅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는 선택하는 거니까요. 나이스! 좋은 하루 좋은 하루 웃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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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. 나이스! 좋은 하루 되세요. 기분 좋다. 그렇죠.